오늘은 사명받은 자의 삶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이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사명받은 사람의 삶을 에스겔을 통해서 살펴보고 교사로, 찬양팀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생각해보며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사명과 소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명은 맡겨진 임무, 사자, 곧 심부름꾼의 임무나 사신이 받은 명령을 뜻합니다. 이때 사는 하여금 사 또는 시킬 사라고 하는데 이 글자는 남에게 일을 시킨다는 뜻을 지닙니다. 사명과 비슷한 말이 있는데 소명이 있습니다. 소명과 사명은 둘 다 명령이라는 점에서는 같지만 소명은 명령을 주는 존재가 중요한 반면에 사명에서는 명령을 받은 사람이 중요합니다. 보통 사명을 받았다고 이야기할 때에 단순히 목회자의 길로 들어서는 것을 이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그렇지만 모든 목사님 또 전도사님들은 목회자이기 이전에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셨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사명자입니다. 따라서 이곳에 참석한 여러분은 모두 사명자입니다. 단순히 예배에 참석하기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그 부르심에 여러분이 응답하셨기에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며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맡기시는 일거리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반드시 한평생 목회자로 살도록 부르시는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주신 손재주와 기술로, 때로는 한 공동체를 잘 이끌어가거나 다스리거나 지킬 능력으로, 때로는 가르치는 교사로, 때로는 찬양하는 사람으로 부르시기도 합니다. 그런 만큼 부름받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맡은 일만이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각자에게 맡은 일이 다 중요하고 그에 맞는 책임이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개인으로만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곧 교회 공동체 전체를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사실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은 그저 지난날의 사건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전환을 일으킨 하나님의 이 부르심이 있은 뒤에 새롭게 펼쳐지는 삶의 순간순간에도 하나님은 구체적인 상황에 맞게 구체적인 임무를 깨우치시려고 우리를 거듭거듭 부르십니다. 그런 만큼 이런 지속적인 부르심도 놓치지 않도록 늘 깨어있도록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명을 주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무엘과 모세에게서 뚜렷이 나타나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삶의 방향을 근본적으로 바꾸어서 하나님이 맡기시는 특별한 일을 하도록, 그 가운데서도 말씀의 일꾼이 되도록 부르셨습니다. 이는 우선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 공동체를 올바르게 하나님께로 이끌기 위한 것이지만, 그러한 부르심의 목적은 이에서 그치지 아니하고 온 누리에 하나님의 구원을 베풀기 위한 것이고, 우리가 이방인의 빛, 곧 세상의 빛이 되기 위함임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직책으로 사명을 주셔서 이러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도록 하십니다. 먼저는 오늘 교사로 부르신 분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는 가르침에 대해서 수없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르치는 자는 꼭 목회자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장로님도 가르치는 직분이고 여기 계신 권사님, 집사님, 속장님 모두가 가르치는 직분들입니다. 특별히 교사는 하나님이 세우신 직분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따라서 나를 교사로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선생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가르치는 자는 가르침에 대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저도 앞에 설 때마다 늘 부담감을 느낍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교사의 무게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 따르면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가르치는 자의 무게가 얼마나 큰지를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교사는 먼저 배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스승 삼아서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배움은 언제나 실천으로 이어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말씀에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배움은 가르침에 힘쓰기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교훈으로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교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교사는 모범을 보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육 절에 따르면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이렇게 우리 교사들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본을 보일 때에 바로 교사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가르치는 일을 계속 해야 할까요? 고린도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가르침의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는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교회의 목표와도 목적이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가르침을 받는 학생들은 가르치는 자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르치는 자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에게는 더욱 그러할, 그리할 것이니라. 이렇게 교사는 교사대로 성실히 가르치고 가르침을 받는 학생은 학생대로 가르치는 선생님들을 존중함으로 점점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하나 되는 우리 교회가 되어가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제 찬양팀에 대해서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이 찬양의 역사는 언제부터일까요?
찬양의 역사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이 말씀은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 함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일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역대상 십오 장 십육 절에서 다윗은 레위 사람의 지도자들에게 노래하는 자들을 모아서 찬양대를 조직하고 비파와 수금과 제금을 큰 소리로 즐겁게 연주하라, 이렇게 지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찬양대원들은 내가 좋아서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선택받고 또 구별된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다윗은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서 신령한 노래를 부르게 했습니다. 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이라는 이름, 여러분이 시편을 읽으시면은 만날 수 있는 이름이기도 한데 시편 표제에 자주 등장하는 인물들입니다. 다윗은 찬양하는 사람들을 특별히 구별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한 것입니다. 찬양하도록 구별된 사람들은 바로 레위지파 사람들입니다. 그 구별된 사람 중에서 또 구별하여서 찬양하는 일을 담당시켰습니다. 따라서 찬양대원으로 구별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 특별한 선택을 받았다, 이렇게 여기시면 됩니다. 레위 사람들이 찬양대원으로서 활동했듯이 오늘날 교회에서 찬양하는 모든 분들은 특별한 선택을 받은 것으로 알고 더욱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섬겨야 합니다. 또한 이 찬양대원 모두가 레위 지파였듯이 찬양하는 분들은 영적으로 레위 지파임을 명심하시고 찬양하는 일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찬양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기 위해서 찬양해야 합니다. 그런 찬양에는 특별한 파워가 있다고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어떤 힘이 있을까요? 첫 번째 찬양의 힘은 사탄의 세력을 물리칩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니라. 다윗이 악령에 들려 괴로워하는 사울에게 수금을 타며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악령이 떠나고 사울이 낫는 역사가 임했다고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찬양에도, 특별히 찬양단의 찬양에는 이러한 힘이 있습니다. 어둠의 세력이 떠나갑니다. 병든 것이 낫게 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두 번째, 이 찬양의 힘은 묶였던 것이 풀리고 닫힌 것이 일어나, 열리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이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에는 길게 감옥에 갇히게 된 바울과 사도가 왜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지, 그곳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 그것을 보도하고 있는데, 특별히 감옥에서 찬양과 기도를 할 때에 일어났던 기적의 역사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땅이 흔들리며 모든 사람의 매어 있던 것들이 풀리고 닫혔던 감옥의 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간수장이의 집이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간수장이가 구원받는 그러한 역사도 일어났습니다. 우리 교회 찬양팀의 찬양에도 이러한 파워가 있습니다. 매주 드리는 찬양을 통해서 우리 모두 이런 찬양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이제 우리 교사들, 찬양대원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은 사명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에스겔의 삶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에스겔, 이 에스겔은 포로였습니다. 에스겔이 살고 있는 땅은 바벨론이었고 포로기였습니다.
이들은 나라를 잃었습니다. 성전도 잃었습니다. 자기들의 말도 사용할 수 없고 어쩔 수 없이 자기 고향을 떠나야 먼, 떠나서 먼 이국 땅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에 에스겔은 청년이었습니다. 그런 에스겔에게는 암담한 현실이었습니다. 제사장 가문의 출신이고 제사장인 에스겔은 본격적으로 일할 나이가 되었지만 이방 땅에서 희망도 보이지 않은 채 무의미한 인생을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좌절과 실의에 빠져서 그발강가를 서성이던 청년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답답한 마음이었던 에스겔은 갑자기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에스겔이 처한 상황은 꽉 막혀 있었지만 하늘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늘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은 폭풍 가운데서 북쪽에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는 네 생물이 이끌고 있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현현의 모습은 에스겔에게는 너무나 감동적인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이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이방 땅은 성전도 없어서 제사를 드리려고 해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도 부정한 이방 땅에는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이방 땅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답답한 현실에 희망의 빛이 찾아온 것입니다. 이처럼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버렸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런 실의에 빠진 이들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은 폭풍 가운데 북쪽에서 하나님의 보좌를 타고 나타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북쪽에서 네 생물이 끄는 보좌를 타고 나타나셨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이 북쪽이라는 것은 이방신들이 살고 있는 하늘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아무런 방해 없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네 생물이 하나님의 보좌를 끌고 있었습니다. 네 생물의 얼굴을 이루는 사람, 사자, 황소, 독수리는 당시 바벨론의 신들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소는 주신 마르둑을 뜻하고 사자는 지하세계와 재앙의 신인 네르갈, 독수리는 사냥과 전쟁의 신인 니니, 사람은 대변자이자 계시자인 나부를 가리킵니다. 이들은 바벨론 신전을 수호하는 수호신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바벨론 신에 의해 패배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에스겔에게 하나님은 바벨론 신들이 살고 있는 하늘에서 바벨론의 최고 신들을 종으로 부리면서 에스겔에게 나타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해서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단지 하나님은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도구로 이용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에스겔에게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하신 말씀의 첫 부분이 오늘 이 장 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첫 마디는 내가 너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노라. 내가 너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노라. 이 말씀입니다. 모세와 예레미야와 기드온과 이사야에게 그러하셨듯이 여기서도 보내심의 내용은 바로 부르심의 내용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신다고 하면서 그 백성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처음부터 똑똑히 밝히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패역한 백성, 하나님을 배반한 자들입니다. 조상으로부터 하나님께 범죄하여서 오늘까지 이른 백성들입니다. 그들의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들이었습니다. 또 이 장 육 절에서 보면 이들은 가시와 찔레, 전갈에 견주고 있을 만큼 한마디로 말해서 쉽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에스겔 이 예언자가 갈 사람들, 만날 사람들은 결코 쉽게 상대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의 이 본문 말씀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백성에게 하나님은 에스겔을 보내셨습니다. 에스겔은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고해야 하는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은 이 예언의 효과에는 너무 마음 쓰지 말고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면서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만 힘쓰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는 것입니다. 교사는 가르치는 사명으로 하나님을 전해야 하고 찬양팀은 찬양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는 것입니다. 또 각자에게 맡겨주신 삶으로 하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이 넉넉치 않을 때가 많습니다. 특히 우리 교회처럼 작은 교회는 한 사람이 맡아야 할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버겁다고 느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명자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명자를 강하게 무장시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말씀의 두루마기를, 두루마리를 먹이심으로 강하게 무장시켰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성령의 두루마리로 강하게 무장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에스겔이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유대 땅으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그러한 사명을 받았습니다. 제사장 에스겔이 예언자 에스겔이 된 것입니다. 제사장이었던 에스겔은 이 성전에서만 제사를 드리는 역할을 하면 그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언자 에스겔은 이 성전을 떠나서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디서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도 교회 안에서만 가르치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는 곳 어디든지 있는 곳 어디든지 가르치고 찬양하는 일을 계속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에게 주신 사명으로 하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내 이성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지식을 전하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주님이 주신 복음을 우리의 삶으로 가르치고 찬양함으로 전하는 것이 사명을 받은 자의 삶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삶은 결코 평탄한 삶이 아닙니다. 어렵고 힘든 길입니다. 때로는 자존심을 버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도 투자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길을 가는 사람들은 사명을 받은 사람들의 길입니다.
성경은 사명자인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이 말씀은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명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택하신 하나님의 족속이며 왕 같은 제사장이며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명자답게 살아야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전하는 우리 사랑하는 교사들, 찬양팀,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